안녕하세요. 눈썹 잔털을 뽑아보려고 해요. 이쪽 집게로요. 여기 있네요. 아, 잘 안 잡혀요. 잡혔다. 아, 땡긴다. 땡겨요. 아, 뽑았어요. 아, 뽑았다. 그리고 다른 거 잔털 여기 또 있네. 아! 잔털을 뽑아요. 이렇게. 아야, 아픕니다. 아파요. 그렇지만 깔끔하게 정리하겠죠? 여기 잔털 요런데 눈두덩이 이런 거 정리합니다. 이제 없는 건가? 됐어요. 이제 다른 쪽 해보겠습니다. 오, 여기 잔털 있어요. 잔털 잡았다. 안 잡혔네. 잡았다. 아! 안 뽑혔어요. 놓쳤어요. 자, 잡혀라. 잡혔다. 아, 땡깁니다. 아야! 뽑았어요. 오, 여기도 있네, 잔털. 잡았다. 아야! 안 뽑혔어. 꽉 잡아서. 오오오. 뽑았습니다. 아야! 오. 이제 잔털을 어느 정도 뽑은 것 같아요. 이것도 뽑을까? 이것도 뽑지.
잡히질 않네요. 잡았다. 아, 이건 별로 안 아프다. 안 아픈 것도 있고 아픈 것도 있고. 네. 어느 정도 뽑은 것 같네요. 깔끔하게 눈두덩이 잔털 정리, 뽑기.